일단은 그 보니까 고등학생 때 참여연대에서 활동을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고등학생 때 참여연대에서 활동할 생각을 어떻게 하셨고 어떤 활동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네네. 일단 사회 문제에 관심이 엄청 많은 중학생, 고등학생일 때 정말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은 청소년이었고, 그래서 그 대학생들이 읽는 책들 같은 거를 많이 읽었었어요.
네. 네. 음. 네.
그래서 제가 고등학교를 2000년부터 2002년까지 다녔거든요.
네.
근데 기억나시나요?
음.
그러니까 그 시기가요.
네.
굉장히 어떤 시민의식이 막 깨어나면서 다양한 사회운동이 막 새로운 사회운동이 피어나는 시기였어요.
음. 네. 어.
그래서 그 당시에 참여연대가 어떤 참정권 운동으로 거의 이제 한 획을 그은 낙천 낙선 운동이 굉장히 이제 많이 조명을 받았었고, 노무현 대통령님을 어떻게 보면 이제 대통령으로 만든 노사모도 하나의 정치 참여 운동이었고, 이제 진보정당도 2000년에 생겼었고 하는 그 2000년부터 2002년 사이가 굉장히 새로운 막 움직임들이 막 꿈틀꿈틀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상황이었어요.
음. 네. 음. 네. 음. 네. 네. 음. 어.
그래서 저는 매일 뉴스를 챙겨보고 뭐 신문을 읽고 막 사회과학 서적도 읽고 하는 이제 고등학생으로서 그 꿈틀꿈틀하는 게 이제 좀 느껴지잖아요.
네. 네.
막 이렇게 꿈틀꿈틀하는 게.
네, 그쵸.
그래서 그 움직임, 그 흐름, 그 에너지에 나도 같이 뭔가 하고 싶다.
아, 막, 음. 아.
그런 생각을 막 했었죠.
어.